많은 분들이 제일 힘드신 게 이 와인을 따는데 굉장히 부담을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와인 오프너를 하나 준비했는데 이게 뭐냐면은 가장 많이 쓰는 오프너인데요. 이제 요거 이름은 소믈리에 나이프라고 합니다. 주로 프랑스나 어떤 여러 이태리 식당에서 보면은 와인을 추천하거나 관리하거나, 그리고 꼭 와인뿐만 아니라 모든 음료를 관리하는 분을 소믈리에라고 부르거든요. 그분들이 항상 가지고 다니시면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구조를 잠깐 보면요. 일단 지렛대의 원리로 이렇게 뽑아내기 때문에 힘이 없는 여자분도 충분히 와인을 다 딸 수가 있습니다. 그 위에 보면은 조그만 칼이 있거든요. 맥가이버 칼에 나온 그런 칼처럼 이런 약간 톱 모양에 있는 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 와인을 덮고 있는, 코르크를 덮고 있는 이런 알루미늄 포일을 잘라서 뺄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제 여기 스크류에 직접 들어가는 이제 스크류죠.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제가 앉은 자세에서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알루미늄 호일을 딸 때 그 원칙은 최대한 병을 움직이지 않는 게 가장 잘 따는 방법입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따보시면은 그렇게 쉽지는 않은데요. 이게 이런 식으로 한 바퀴를 돌리고요. 그리고 한쪽에 금을 낸 다음에 이렇게 껍질을 까 올리듯이 이렇게 따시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이 딴 껍질은 또 이렇게 손을 베일 수가 있으니까요. 꼭 접어서 이렇게 정해진 장소에 놔두시고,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대부분 코르크 위에가 간단하게나마 곰팡이처럼 보이는 게 있는데, 이거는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잘 보관된 와인일수록 위에 곰팡이가 쓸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식당에 가시거나 아니면 하실 때 그런 거에 대해서 컴플레인을 안 하시는 게 훨씬 더 세련된, 아니면 와인을 좀 더 아는 분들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먼저 처음에 넣을 때 이제 지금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실제 칼은 보시지만 이렇게 타원형처럼 이렇게 둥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막상 들어갈 때는 직각으로 이렇게 넣으시고요. 직각으로 그 중앙 쪽 부분에 넣으시고 돌리시면서 타원형으로 중앙을 잡아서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너무 꼭 누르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들어가면은 그 힘에 의해서 그 중앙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는 이제 좀 건조한 상태의 코르크 상태는 지금 건조한 상태고, 한 번 정도 이렇게 남았을 때 이렇게 기울여서 이제 첫 지렛대를 이용해서 한번 열어보는 거죠. 이렇게 그 손 반대 손으로는 요 뒤에를 잡아줘서 여기 걸림이 계속 유지될 수 있게끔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쭉 올려주시면 가볍게 올라오죠. 이 정도 올린 다음에 더 끝까지 올리시지 말고 한 번 더 내려주시고 또 두 번째 지렛대를 나와서 이렇게 쭉 올리시면은 거의 마지막 순간에는 올라왔다 싶으면은 힘을 살짝 빼시고요. 끝까지 뻥 하고 빠는 방법도 있지만 어떤 좋은 식사 자리나 격식 있는 자리에는 이 정도 빤 다음에 손으로 살짝 해서 이렇게 그러면은 아주 자연스럽게 열렸죠. 와인 상태, 안에 있는 상태를 잠시 한번 보시면은 이렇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돼 있죠. 피에르 루똥 방조자 이름이고, Mise en bouteille au château, 아까 말씀드렸죠. 샤또에서 병입을 했다 이런 뜻입니다. 어느 정도 촉촉하게 있는 게 좋고요. 이 정도면 아주 괜찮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따면서 그 코르크의 어떤 잔여물이 좀 남을 수 있으니까요. 이제 닦은 다음에 약간만 한 번쯤은 이렇게 닦아주시고, 그 다음 원하시는 잔에다가 서빙을 하면 됩니다.